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과장입니다. 오늘은 신축빌라 안내해드릴 텐데요. 1층 테라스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테라스 세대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이고요. 분당 율동공원으로 가장 빠르게 나가는 신현사리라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위치이고요. 또 이곳 현장에서는 걸어서 3분 거리에 서현역으로 운행하는 마을버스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 도보거리에는 앞으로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와 그리고 현재 운영 중인 중학교까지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거주하시면서 통학 걱정도 없는 현장입니다. 현재 넓은 테라스 세대 한 세대와 일반층으로 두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분당으로 빠르게 나가시는 분이시라든지 또는 아이들 통학 걱정 없이 초등학교, 중학교 있는 위치에 빌라 찾으셨던 분들은 서둘러 나오셔서 둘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반려견 있으신 분들, 짐이 많으셔서 공간 활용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테라스 세대 꼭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부랑 테라스 세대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안내해드린 세대는 실내 면적 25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넓은 데크 테라스로 구성된 곳입니다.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시고요. 현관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거울이 부착된 신발장 오른편에 위치해 있고요. 왼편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오시면 먼저 주방과 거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던 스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배치된 세대입니다. 천정은 LED, 바리솔 등의 간접 조명 은은하게 비춰지고요. 바닥 부분으로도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부분으로는 포세린 타일로 연출을 해주었고요. LG 하우시스 이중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멋진 눈이 내린 풍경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언제든 사계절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는 곳이고요. 실내는 성인 3분에서 4분까지 거주하실 수 있도록 면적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된 주방 모습인데요. 식탁 등 아래로는 4인 식탁 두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른편으로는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스탠드형으로 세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하이 글로시 주방 가구는 기역자형으로 조리하시기 편리한 동선이고요. 벽면을 따라서 상부장과 그리고 아래 하부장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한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싱크볼 앞쪽으로 환기창까지 설치해 주신 모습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슬라이딩 도어를 여시면 다용도실이 마련되었는데요. 천정은 빨래 넣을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와 그리고 바닥 부분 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보일러와 그리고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커다란 문을 열고 나가보시면 넓은 모습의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보다 워낙 넓게 나온 테라스의 모습이고요. 방부목 데크로 모두 마감되어 있고요. 조금 더 걸어가시면 기역자 형태로 더 넓은 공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부로 나가시기 참 힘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는 캠핑 느낌 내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더운 여름날에는 타프를 설치하고 테이블 하나 두셔서 시원하게 음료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조금 전 거실에서 보셨던 모습이고요. 가리는 건물 없이 탁 트여진 모습으로 아주 시원한 모습입니다. 공간 여유가 있어서 미니 창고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아이들과 야채를 함께 키워보면서 유기농 먹거리 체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화초를 가꾸기 좋아하시는 분들, 짐이 많으신 분들, 또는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가족에게 더욱더 추천드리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용도실과 주방 사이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모습이고요. 냉난방비 절감 효과에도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각 침실 공간들을 안내해 드릴게요. 왼편으로는 첫 번째 안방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안방이고요. 침대 하나만 가지고 오셔서 바로 생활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안방 욕실까지 준비된 모습이고요. 그레이톤 포세린 타일로 벽면에 모두 마감되어 있고요. 옆으로 물이 튀지 않도록 샤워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시고 나셔서는 옆쪽에 환기창 열어두시면 빠르게 습기 제거 가능하고요. 더욱더 쾌적한 욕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서 우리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손색이 없는데요. 싱글 침대와 그리고 책상 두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현관문 앞쪽으로 작은 방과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서재방이라든지 취미방으로 사용하시기 좋고요. 앞쪽으로는 메인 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비앙코 카라라 패턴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과 옆쪽으로는 거울 겸용 수납장, 위생 도기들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분당 서현 판교역 방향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초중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광주 오포읍 신축빌라 테라스 세대였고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